안녕하세요. 아티조아티비의 다이앤입니다. 오늘 제가 부르는 수어 찬양은 가수 소향이 부르는 너무 늦은 건가요? 라는 찬양입니다. 이 찬양 음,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어, 사실 저는 이 찬양 아주 오래전에 어, 수어로 먼저 배워봤던 찬양인데 실제로 제가 앞에서 해본 적은 없지만 어, 이 찬양을 수어로 접하면서 어, 많은 은혜를 받았던 그런 찬양인데요. 특별히 가사가 굉장히 또 마음에 와닿아요. 어, 주님께 돌아가기에 지금 제가 너무 늦은 건 아닌가요? 이렇게 고백하는 그런 찬양이기 때문에 음, 가사를 잘 음미하시면서 찬양도 들으시고 또 수어도 배우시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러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내 영혼 주님 기다려요. 너무 멀리 왔나요? 주님께 돌아가기에 사랑의 주님 그 품을 떠나 내 영혼 잃어버린 지금 너무 늦은 건가요? 내 영혼 회복하기에 수많은 죄악 속에 갇혀서 주님을 잃어버린 지금 하지만 내 영혼 주님 기다려요. 변함없는 주님의 사랑을 내 모습 이대로 주께 돌아가요. 나의 손을 잡아주소서. 다시 주님의 얼굴 내 영혼 볼 수 있도록 나를 구원하소서.
다시 주의 임재 가운데 내 영혼 살 수 있도록. 하지만 내 영혼 주님 기다려요. 변함없는 주님의 사랑을 내 모습 이대로 주께 돌아가요. 나의 손을 잡아주소서. 다시 주님의 얼굴 내 영혼 볼 수 있도록 나를 구원하소서. 다시 주의 임재 가운데 내 영혼 살 수 다시 주님의 얼굴 내 영혼 볼 수 있도록 다시 주의 임재 가운데 내 영혼 살 수 있도록. 다시 주님의 얼굴 내 영혼 볼 수 있도록 다시 주의 임재 가운데 내 영혼 살 수 있도록. 다시 주님의 얼굴 내 영혼 볼 수 있도록.
너무란 수화는 오른손 니은처럼 만드셔서 왼쪽 가슴에서 오른쪽 가슴 쪽으로 이렇게 옮기시면 너무라는 수어가 돼요. 너무 아니면 아주 이런 뜻의 수어가 됩니다. 너무 멀리 왔나요? 멀리는 어, 엄지가 엄지 동그랗게 붙이신 다음에 한쪽 손만, 오른손만 앞으로 쭉 가시면 돼요.
어, 멀리란 수어도 있고, 그리고 길다란 뜻도 있고, 또 오래 이런 뜻도 있어요. 손을 이렇게 세 손가락을 펼치시면 영원이란 뜻이 되고요. 이걸 접고 세 손가락을 접고 검지 엄지만 붙이시면 오래 아니면 멀리 그리고 길게 이런 뜻의 수어가 돼요. 그래서 너무 멀리 왔나요? 오다 수화는 검지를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제 쪽으로 끌어주시면 오다란 수화가 돼요. 왔나요? 질문이니까 검지로 관자놀이 찍고 이렇게 상대한테 묻는 거예요. 왔나요? 근데 박자대로 하니까 왔나요? 이렇게 해줬습니다. 다시 해드릴게요. 너무 멀리 왔나요? 너무 멀리 왔나요? 주님께 돌아가기엔 지화 지으시고요. 이 상태에서 중지하고 검지만 이렇게 접으시면 주란 뜻이 돼요. 여기에 왼손으로 받치시면 주님이란 뜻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주님께, 누구누구에게라는 수어요. 주님께 돌아가기에 왼쪽 손으로 검지 중지 이렇게 펼치시고 이렇게 돌리시면 돼요. 돌려서 검지만 남기시는 거예요. 돌아가기엔 주님께 이렇게 옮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돌아가기엔 다시요. 주님께 돌아가기엔. 사랑의 주님 그 품을 떠나. 사랑, 사랑 수어요. 사랑의 주님 그 품, 품을 떠나. 떠나다 수화는 제가 계속 말씀드렸는데 떠나다. 한쪽 손만 떠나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저만 떠난 거니까. 그 품을 떠나. 다시요. 사랑의 주님 그 품을 떠나. 내 영혼은요, 검지로 이마 쪽 관자놀이 찍고 그리고 손을 약간 구부린 상태에서 이렇게 머리 위쪽에서 이렇게 두 번 정도 돌리시면 돼요. 영혼, 잃어버린 지금. 잃어버리다 수화는요, 오른손으로 이렇게 버리듯이, 잃어버리듯이 펼쳐주시면 돼요. 양손으로 이렇게 하면은 버리다는 뜻이 되고, 한 손만 하시면 잃어버리다 이런 뜻이 돼요. 버리다, 잃어버리다. 그래서 내 영혼 잃어버린 지금, 지금 수화는 양손 지읒자 해주신 다음에 지금. 다시요. 내 영혼 잃어버린 지금. 이 절 들어갈게요. 너무 늦은 건가요? 너무 수어 아까 했죠? 뒤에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너무 늦은 건가요? 늦다 수화 왼쪽 손등 위로 해주신 다음에 오른손 날로 세워가지고 이렇게 천천히 앞으로 가시면 돼요. 늦다 아니면 지각 아니면 천천히라는 수어가 돼요. 늦은 건가요? 질문이죠. 이마 찍고 이렇게 상대에 묻는 거예요. 이것도 박자대로 하니까 너무 늦은 건가요? 이렇게 해줬어요. 내 영혼 회복하기에 내 영혼 아까 했고요. 검지로 관자놀이 찍고 영혼, 내 영혼 회복하기에 회복하다 수화는 눕혔다가 검지만 치켜 세워 올려주시면 돼요. 회복하다 아니면은 부활 이런 뜻의 수어가 돼요. 회복하기에. 다시요. 내 영혼 회복하기에. 수많은 죄악 속에 갇혀서, 수많은 손을 이렇게 하나씩 계속 접어주시면 돼요. 수많은 수많은 죄악 속에, 죄란 수화는요, 오른손 엄지로 코 옆을 이렇게 댔다가 왼손바닥 위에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죄, 그리고 악이란 수화는 어, 나쁘다, 악 같은 뜻의 수어인데 어, 검지로 코 옆을 이렇게 치시는 거예요. 나쁘다, 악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죄, 악. 속에, 속에는 왼손 울타리 만들어 주시고 오른손 검지로 한 바퀴 돌리시고 가운데 찍어주시면 돼요. 속에 갇혀서, 갇혀서는 왼손 엄지 올리시고 이렇게 갇히는 것처럼. 주님을 잃어버린 지금, 주님을 잃어버린 아까 했고요. 잃어버린 지금. 하지만 내 영혼 주님 기다려요. 하지만, 하지만 수화는 오른손 손바닥 위로 보이게 놔둔 다음에 그대로 뒤집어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하지만, 하지만 내 영혼 주님 기다려요. 기다려요 수화는 이렇게 기다리는 것처럼 이렇게 턱에 손을 이렇게 개어주시면 돼요. 기다려요. 다시요. 하지만 내 영혼 주님 기다려요. 변함없는 주님의 사랑을 변하다 수화는 이렇게 손에 포개놓은 다음에 이렇게 반대로 뒤집어 주시면 돼요. 변함 없는, 없다 수화는 중지검지를 약간 사선으로 턱 쪽에 대주시면 돼요. 변함없는 주님의 사랑을 모습 이대로 주께 돌아가요. 내 모습, 모습 수안에 양손 니은처럼 만드셔서 어깨 너비로 하나씩 올라가시면 돼요. 엇갈려서. 네. 내 모습 이대로, 이대로는 검지끼리 서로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 이대로, 이대로, 내 모습 이대로 주께 돌아가요. 주께 돌아가요. 아까 했죠? 돌아가요. 나의 손을 잡아주소서. 나의 손, 손을 잡아주소서. 부탁수화는 주세요 하는 그런 뜻이에요. 부탁. 다시요. 나의 손을 잡아주소서. 다시 주님의 얼굴 내 영혼 볼 수 있도록. 다시, 다시 수화는 검지하고 중지만 펼치시는 거. 다시 주님의 얼굴, 얼굴 수화는 검지로 얼굴 이렇게 동그랗게 해주시면 돼요. 주님의 얼굴, 내 영혼 볼 수 있도록. 내 영혼 볼 수 보다는 검지, 엄지 동그랗게 붙여서 눈 앞에서 이렇게 보다. 볼 수, 뭐뭐 할 수, 가능성을 나타내는 수화는 오른손을 펼치셔서 입 앞에서 됐다가 앞으로 내놓으시면 돼요. 뭐뭐 할 수, 볼 수 있도록, 있다 수화는 엄지하고 새끼손가락 펼치셔서 이렇게 코 쪽으로 다가오시면 돼요. 있다 수화, 있도록, 뭐뭐 하도록은 왼손을 펼치셔서 오른손을 이렇게 포물선처럼 끝까지 뭐뭐 하도록, 도착하는 그런 수화예요. 뭐뭐 하도록. 다시 해드릴게요. 다시 주님의 얼굴, 내 영혼 볼 수 있도록, 볼 수 있도록. 나를 구원하소서. 나를 구원하다. 구원하다는 왼손 엄지만 펼치셔서 오른손으로 이 엄지를 잡고 위로 올리시는 거예요. 구원하는 거예요. 구원하소서, 부탁수화. 다시요. 나를 구원하소서.
다시 주의 임재 가운데, 다시 수화, 검지 중지만 펼치시는 거. 다시 주의 임재, 임재는 주님이 오셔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거니까 어, 오시는 거랑 함께 계시는 거랑 합치시면 임재란 수어가 돼요. 임재 가운데, 가운데는 울타리 펼치시고 가운데 손가락으로 한 바퀴 돌리시고 중간에 찍는 거. 이렇게. 다시 해드릴게요. 다시 주의 임재 가운데. 내 영혼 살 수 있도록, 내 영혼 살 수 있도록, 살다 수화는 니은처럼 만드셔가지고 한 바퀴를 돌려주시는 거예요. 시가, 시계가 계속 돌아가는 식으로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시면 되는데, 살다란 수화도 되고 인생이란 수화도 되고 그리고 삶이라는 그런 명사도 돼요. 살다, 살, 수, 몸 할 수, 아까 가능성 있도록 이렇게 포물선처럼 이렇게 해서 찍어주시면 돼요. 다시요. 내 영혼 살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가수 소향이 너무 늦은 건가요? 라는 찬양 수어 설명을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제 영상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특별히 또 저에게 신청해 주신 어, 분들이 몇 분 계시는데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좀 더 연습을 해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